요양보호사가 꼭 알아야 할 보행하는 어르신 상태변화기록지 5가지 작성법. 어르신이 자꾸 휘청거리며 걷고 있어요. 그럴 땐 상태변화기록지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? 첫 번째, 보행 불안정. 6월 24일 오전 화장실 이동 중 중심 잃고 벽 짚으며 이동. 낙상은 없음. 기관에 보고. 두 번째, 복약 혼동. 6월 22일 저녁 약 복용 여부 질문 반복. 보호자 부재로 기관에 전달. 세 번째, 화장실 이용 변화. 6월 23일 오후 바지 착용 어려워 도움 요청. 이전에는 혼자 가능하셨음. 네 번째, 감정 표현 변화. 6월 25일 오후 나는 쓸모없다는 말 반복. 위축된 모습 관찰. 기관 보고. 다섯 번째, 식사 태도 변화. 6월 26일 아침 반찬은 섭취했으나 밥은 거부. 입맛 없다고 표현. 걸을 수 있다고 변화가 없는 건 아닙니다. 걷는 모습, 표정, 말투 하나도 어르신의 상태 변화입니다. 기록은 곧 보호입니다.